결국 판문점으로 북송까지 시켰습니다. 누구도 대변해주지 않았고 침묵하였습니다. 마음을 다해 회개하지 않은 한 동병상련의 고통을 느낄 수 있는 하나님의 심판이 올 것입니다. 모든 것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헬조선이라 부르는 그 입술들, 오직 지식으로만 말씀을 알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이유조차 자신의 평화를 위해, 자신들의 안위를 위해 구할 뿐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마음은 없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대한민국을 이미 심판하고 계시며 앞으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들을 심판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들은 그날 두려움을 피할 수 없습니다. 대한민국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은 우리 민족, 우리 형제를 돌보지 않음입니다. 또한 대한민국을 지키다가 북한의 포로가 된 수많은 국군 포로들을 잊은 대가입니다. 하나님의 눈물과 슬픔을 보려 하지 않고 자신들의 안위만을 찾아 기도드리는 대한민국의 교인들, 분명히 하나님의 심판이 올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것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외면한 자들에게 심판은 곧 멸망이 아니라 기회이고 사랑입니다. 그러니 이제라도 제발 깨어나 주세요. 대한민국의 교인들은 이 세상을 떠날 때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지 않으려면 이제라도 깨어나 회개하셔야 합니다. 영국에서 전하는 메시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